네, 맞아요. 자, 이제 미천왕입니다. 미천왕. 자, 봉상왕 때는 뭐 특별한 일은 없었고, 그 모용씨하고 모용외조고죠. 모용씨하고 충돌이 몇 번 있었습니다. 자, 미천왕, 호양왕이라고도 한다. 자, 미천왕은 이름이 을불, 우불이라고도 한다. 자, 을불이고 서천왕의 아들인 고추가 돌고의 아들이다. 처음에 봉상왕이 동생 돌고가 다른 마음이 있다고 의심해 그를 죽이니 아들인 을불이 살해당할 것을 두려워해 도망갔다. 처음에 수실촌 사람 음모의 집에 가서, 음모입니다. 음모. 여러분이 아는 그 음모입니다. 한자는 달라요. 자, 음모의 집에 가서 고용살이를 했다. 음모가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고 아주 고되게 부려먹었다. 그 집 옆에 연못에 개구리가 울면 을불을 시켜 밤에 기와와 돌을 던져 그 소리를 못 내게 하고, 낮에는 그를 독촉해 땔나무를 해오게 하여 잠시도 쉬지 못하게 했다. 고난을 이기지 못하고 1년 만에 그 집을 떠나 동촌 사람 제모와 함께 소금 장사를 했다. 그때도 근로기준법이 없었구나. 제대로 안 지키는구나, 10세들이. 자, 배를 타고 압록에 이르러, 압록이라는 건 아마 그 압록강 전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아마 그 압록원이라고 앞에 나왔잖아요. 그죠? 아마 여기 요런 특정 지역을 의미하는 걸 텐데 정확히는 어딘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압록에 이르러 소금을 내려놓고 강동쪽의 사수촌 사람의 집에 머물렀다. 그 집의 할멈이 소금을 달라고 하므로 한 말 정도 주었다. 다시 달라고 해서 주지 않았더니 그 할멈이 원망스럽고 빡쳐서 소금 속에 몰래 신발을 넣어두었다. 을불이 이 점을 모르고 짐을 지고 길을 떠났는데 할멈이 쫓아와 신발을 찾아내고는 신발을 숨겼다고 압록의 태수에게 고소했다. 압록제는 신값으로 소금을 빼앗아 할멈에게 주고 태형을 가하고 놓아주었다. 이에 몸과 얼굴이 야위고 마르고 의상이 남루해 사람들이 그를 보고도 그가 왕손인 줄을 알지 못했다. 이때 국상인 창조리가 장차 왕을 폐하려고 먼저 북부에 조불과 동부에 소우 등을 보내 산과 들을 물색해 을불을 찾게 했다. 비류수 강변에 이르러 한 장부가 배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몸과 얼굴은 비록 초췌하나 동작이 보통이 아니었다. 소우 등이 이 사람이 을불이 아닐까 하고 나아가 절을 하며 말하기를, 지금 국왕이 무도에 국상과 여러 신하들이 함께 왕을 폐할 것을 몰래 꾀하고 있습니다. 왕이 바로 봉상왕이죠. 왕손은 행실이 검소하고 인자해 사람들을 사랑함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일을 이을 수 있다고 해서 신들을 보내 맞이하게 했습니다.
라고 했다. 자, 을불이 의심해서 말하기를 나는 야인이지 왕손이 아닙니다. 다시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라고 했다. 소우 등이 말하기를 지금의 왕은 인심을 잃은 지 오래되어 나라의 주인이 될 수가 없는 까닭에 여러 신하들이 간절히 왕손을 찾는 것이니 청컨대 의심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다. 드디어 받들어 모시고 돌아가니 창조리가 기뻐해 조맥의 남쪽에 집에 모셔두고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게 했다. 자, 가을 9월에 왕이 후산 북쪽에서 사냥했다. 왕이 여기선 봉상왕이겠죠. 국상인 창조리가 그를 따라갔는데 여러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나와 마음을 같이 하는 자는 나를 따라서 하라 라고 하고 갈대잎을 관에 꽂으니 여러 사람들이 모두 꽂았다. 창조리가 여러 사람들의 마음이 모두 같은 것을 알고 드디어 함께 왕을 폐해서 별실에 가두고 병력으로 주위를 지키게 하고 왕손을 모셔, 왕손이 미천왕이죠. 옥새와 인수를 바쳐 왕위에 오르게 했다. 네, 들어가세요.